아, 예전에 그런 분 있으셨어요. 중국어 하시는 분 중에 네,
이제 제 회원분 중에 중국어
유튜브 하신 사람,
영상은 다 유튜브에 올리고 PDF 교재를 더보기에 그 링크, 구매 링크를 달아놨나 해가지고 했는데 그게 꽤 팔리.
어,
그것도 이제 이분이 처음에 속도가 안 올라갈 때 제가 이걸 교재로 만들라고 말씀을 드렸고 PDF 어떻게 판매하는지 알려드렸는데 아무도 안 하셨는데 이분 혼자 하신 거예요. 근데 얼마 있다가 카페에다가 인증을 올려주셨죠. 자기가 이게 실제로 팔리고 있다. 그러니까 이분도 무료 영상을 하고 무료 영상을 올리면서 다른 사람들은 돈을 못 벌고 있는데 이분은 PDF 파일 하나 더 만들어서 돈을 받았죠.
근데 그 샘플 보면은 대단한 내용이 아니에요. 벤치마킹 하려고 좀 봤는데 그냥 그 영상이 그냥 중국 드라마였을 거예요, 그쵸?
중국 드라마 한 장면.
네, 한 3분에서 5분 교육용으로 편집을 좀 하셨더라고요. 반복돼서 재생이 된다고는 하는데 그거의 대사를 그냥 교재에는 그거에 대한 대사 중국어로, 아, 중국어 한자로 써 있고 그 밑에 한글로 해석돼. 뒷장 넘기면은 연습해 봅시다 빈칸. 또 한 장 넘기면은 한문 한글. 그 다음 넘기면 또 연습. 계속 이게 반복이에요.
그렇게도 돈을 받을 수 있죠. 왜냐면 영상을 보면서 이걸 따라하기에 좋은 교재이기 때문에. 연습장도 보면 아무것도 없는데 돈 받고 팔잖아요. 그런 류가 있죠. 그 책 중에 그런 책 종류가 되게 많은데, 예를 들면 첫 줄만 적혀 있고 나머지 줄은 너가 상상력을 통해서, 이게 작가를 위한 책이라는 거예요.
네.
첫 줄만 던져줘. 그래서 나머지 빽빽하게 이거는 자기가 적어야 되고, <laughs> 첫 줄에 오늘 길을 지나가다 고양이를 만났다. 끝이고 <laughs> 다음 페이지 쓰레기통 안을 뒤졌을 때 뭐 이런 식이야. 근데 책이 작가들한테 인기 많았었는데
그럼 만약에 PDF 파일이랑 교재를 팔고 싶으면요. 그 링크 걸 때 사이트는 뭐
그걸 어떻게 결제로 이끌어내는지에 대한 툴이나 이런 것들을 언급을 하긴 했었는데, 해외 거를 사용하는데 익숙하다라고 하면 추천드리는 게 있고, 한국에서 하려고 하면은 크몽으로 하시면 제일 편하세요. 크몽에서 사실 PDF 진짜 많이 팔아요, 사람들이.
저도 팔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프리랜서니까 원래는 재능 마켓인가? 그게 재능을 주고 그거에 대한 보수를 받는다 이런 건데 저의 재능을 PDF에 담았습니다. 이런 거죠.
이분도 우리 회원분이시. 그러니까 이분도 다 이제 그런 강의 듣고 지금 그렇게 하고 계신 거예요. PDF 파일 만들어가지고 상담이랑 온라인 코칭 이런 거 강의하고 계시고, 이렇게 PDF 파일을 자기가 이제 만든 거를 샘플로 이렇게 올려놓고 결제하면은 결제한 사람들이랑 소통할 수 있는 메시지 창 같은 게 생기거든요. 그쪽으로 파일을 보낼 수 있어요. 그렇게 돈을 벌죠. 그런 거 되게 많아요. 뭐 문서 돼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분도 사실 블로그 노하우 이런 거 가지고 계시잖아요. 카페 보면 블로그 그 모임 같은 거 올리고 지금 보면은 250페이지짜리 지금 12만 원에 팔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책의 개념이랑 다른, 책을 12만 원 주고 산다면 사시겠어요?
저기 48개나 팔렸네요.
안 사죠. 근데 여기서는 더 비싼데 팔리고 있죠.
팔려요. <laughs>
뭐냐면 딱 특정한 그 문제를 딱 집어가지고 풀어준다고 하기 때문에 이거를 전자책이나 책의 개념으로 사람들이 잘 안 봐요. 어떤 느낌으로 생각하냐면 강의를 들으면 내 시간도 들어가야 되고 뭐 오프라인 뭐 이동비도 들어가고 강의비에 그냥 내가 앉아서 글로 볼 수 있으면은 돈 내겠다라고 한 사람들이 이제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한번 뒤집는 거죠. 근데 사람들은 누가 책을 16만 원에 사냐 이러는데 40만 원짜리 책도 최면 알려준다고 뭐 이것도 최면 나와 있네. 옛날에 제가 샀던 적이 있거든요.
아, 대박이다.
그래서 1년 기다려서
아, 그거 어디서 본 것 같아.
준다고 해놓고 1년을 기다리게 만들었는데 근데 결국 왔는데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어. <laughs> 집에는 잘 있어요. 그런 거를 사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지금 왜냐면 영어 콘텐츠를 만들 생각이신 거죠.
아, 네, 저는
입시 영어? 그쪽에 뭐 이렇게 특화된 교육 방식이 있어요. 초등학생 대상으로. 그러면 그런 거 초등학생 대상으로 할 때는 뭔가 특화된 게 있어요?
네. 교육열이 센 지역에서 아이들을 가르쳤기 때문에 다른 데보다는 수준을 높게 가르치잖아요.
그러면 제가 지금 알려드릴 만한 참고해 볼 만한 사이트가 있는데, 왜냐면 여기 담당자분 제가 여기 미팅하고 나서 연락해주고 계신데 제일 돈 많이 버는 분을 알려주셨는데 그분이 이분이라고 그랬거든요. 전자칠판도 쓰고 편집 같은 거 할 때 이거 좀 재밌게 뭐 하던데.
8시간인데 15만 원?
네,
왜냐면 근데 이분이 이걸로 1억 번대요, 한 달에.
한 달에요?
네.
오, 대박.
왜냐면 근데 그런 영상이 이분이 되게 많아요, 수업이. 근데 그러니까 회사는 1억 가져가고 얘도 1억 가져가는 건데, 근데 그것도 자기는 수업만 열심히 하면 되는 거고 편집하는 것까지 하면은 과연 에너지가 이게 아니면 길게 봐야 되던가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요 얘기를 드리는 거고.
네, 너무 많이 들어가요.
근데 자기가 올리면 70%라고 들었고, 자기가 이제 편집해 다 하면은 70%만 자기가 가져가는 건데 영상 찍어주고 편집하는 거 하면 뭐 50%라고 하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따야 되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돈이라 생각하니까 수업 이런 시험 보는 사람들은 웬만하면 이걸 보려고 하는다라는 그런 걸 생각하시면 되고, 메가스터디도 여기다가 의뢰를 해가지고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요?
네, 왜냐면 이 유니브엠이 여기가 그건데, 이게 메가스터디에서 하는 대학교 과정 수업 영상 판매하는 건데 되게 큰 데잖아요, 메가스터디는.
네, 네.
자기네가 자기네 채널에서 다 할 수 있는데 마케팅도 할 수 있고, 근데 굳이 여기다가 하는 이유가 여기서도 이제 마케팅을 몰아서 해주고 편집도 다 해주고 하니까 자기네 입장에서는 계산을 길을 두들겨 봤을 때 50% 떼주고 여기다가 하는 게 맞겠다 싶은 거죠. 여기 엄청 많이 올라와 있거든요. 에어클래스요?
에어클래스.
유명하죠. 이쪽 업계에서는 제가 추천 많이 할 거라고 얘기했었어요.
아.
제가 봤을 때 여기가 제일 지금은 좀 깔끔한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수익을 많이 안 남기고 마케팅에 돈을 많이 써요. 투자를 많이 받고 있어가지고 매출을 올리는데 굉장히 집중하고 있다고, 메가스터디. 그래서 저는 그 영상을 가지고 판매하려고 하면은 지금 이런 것들도 한번 들어가셔서 보시고 차별화시킬 포인트를 분명히 찾긴 찾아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